가다가 교통카드 찍어야 되네 하면 요거를 이렇게 탁 해서 이렇게 해서 탁! 안녕하세요. 시온라이프의 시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언박싱을 가지고 왔어요. 어저께 저녁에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아이폰 가죽 케이스를 주문했어요. 그럼 지금 바로 뜯어볼까요? 짠! 아이폰 맥세이프 가죽 케이스랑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주문을 했습니다. 케이스는 새들 브라운 색을 시켰고요. 카드 지갑은 캘리포니아 포피 색상을 주문했습니다. 먼저 가죽 케이스부터 뜯어볼게요. 이렇게. 그럼 바로 껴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 뜬다 하더라고요. 정품 케이스만이 느낄 수 있는 맥세이프 로고. 근데 진짜 확실히 좀 더 매끈매끈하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아무래도 핸드폰이 그래파이트 색상이다 보니까 케이스 색상 고르는데 조금 제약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브라운 색깔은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맥세이프 카드 지갑 뜯어볼게요. 붙여볼까요? 딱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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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쁘죠? 잘 산 것 같아요. 카드를 이렇게 넣고 핸드폰 이렇게 하고 가다가 교통카드 찍어야 되네 하면 요거를 이렇게 탁 해서 이렇게 해서 탁! 엄청 편하죠. 사실 교통카드 좀 편하게 찍어보려고 이 카드 지갑과 가죽 케이스를 구입했습니다. 사실 예뻐서 샀어요. <laughs> 이렇게 오늘도 만족스러운 소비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아이폰 가죽 케이스 언박싱을 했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갖고 올게요. 그럼 지금까지 시온라이프의 시온이었습니다. 안녕!